안녕하세요. 네, 지프캠퍼입니다. 네, 지금은 여기는 이십일 회 제천 음악 영화제가 열리는 그 제천 비행장이고요. 그 입구에는 이렇게 많은 overlanding 차들이 이렇게 몰려 있습니다. 제 자리는 이렇게 세팅했고, 아, 자, 이 더울 땐 또 시원한 또 얼음물. 완전 천국이야, 천국. 만화 시커벙. 자, 이 차량은 십삼 년식 제이케이 차량이고요. 지금 빨간색을 컨셉으로 이렇게 캠핑을 하세요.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지금 제이케이 십삼 년식 루비콘 차량에 어, 그 다음에 위쪽에는 이제 아이캠퍼 이 인용 텐트를 올리셨고, 그 roof rack은 이렇게 엘엔티 오버랜드에서 이제 roof rack을 설치를 했습니다. 어, 타이어 사이즈는 삼십삼 사이즈 하셨고, 어, 그 다음에 우리 제시카님은 주로 이제 이렇게 레드를 어, 주요 컨셉으로 이렇게 꾸미셨어요. 그래서 야, 너무 예쁘게 잘 해오셔서 진짜 시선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네, 보면은 지금 이 뒤쪽으로 오고 있는데, 이 뒤쪽에는 또 카고 박스도 이렇게 설치하셔서 이쪽으로 계단으로 밟고 올라가면은 이렇게 해서, 예, 수납할 수 있고 또 꺼낼 수도 있습니다. 네, 너무 예쁘고, 이쪽에 오시면 이쪽에 이 냉장고가 혹시 이 어, 브랜드가 어디 겁니까? 이거는? 아, 도메틱. 아, 맞아요.
아, 도메틱.
도메틱 몇, 몇 리터 냉장고죠?
모르겠네, 메뉴판은.
아, 지금 딱 보니까 한 사십 정도 될 것 같은데, 한 사오십 될 것 같아요. 냉장고 같은 경우는 지금 엘엔티 오버랜드에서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편리하게 이렇게 잡아당기셨다가 다시 밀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이쪽 밑에는 지금 전기 시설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십이 볼트부터 해서 이쪽에는 이백이십 볼트 이게 다 작업을 해 놓으셨네요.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전기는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쪽에도 이제 각종 수납들을 할 수 있게 해 놓으셨고, 이쪽에도 이렇게 예, 또 소화기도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도 이렇게 키친타올도 레드예요. 이게 레드가 이 팔아요?
네.
와, 대단하시다. 이쪽에 해놓으셨고, 아, 이쪽에도 보면은 또 이렇게 스-, 쭉 나오죠. 테이블이 이렇게 나와서 보조 테이블이 나와서 여기하고 또 이쪽에 트렁크 테이블까지 같이 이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 밑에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서 이쪽에다가 각종 예, 주방 조리 도구들을 이렇게 수납해 놓으셨고, 와, 아, 밑에도 있었다. 여기도 보니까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 해놨고요. 와, 이쪽에도 자, 저 한쪽하고 그 다음에 네, 이쪽에도 또 수납이 또 따로 있습니다. 두 군데 수납 꼼꼼히 틈틈이 다 수납으로 활용하셔서 지금 이제 보시면 이쪽에 굉장히 많은 아, 그런 캠핑 도구들이 있는데 이것이 다 수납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넣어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각종 예쁜 전구들 어, 또 이렇게 조금 많이 걸어 놓으셨고, 네, 이쪽 보면은 자, 이쪽에 테이블이, 이 테이블도 엘엔티 오버랜드 테이블이군요. 와, 어, 엘엔티 오버랜드 그 사장님이 굉장히 이쪽 overlanding 그 장비들의 센스나 그 기술이 굉장히 좋으세요. 그래서 저도 늘 탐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아, 얻지를 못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이고요. 이쪽에 어닝은 엘엔티 오버랜드에서, 아이고, 네, 이쪽에 보면은 확장할 수 있는 어닝입니다. 이쪽에 저희를 풀으면은 옆으로 퍼져서 설치할 수 있는 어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네, 지금 보시면 자, 이런 분위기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이쪽에는 여기는 이제 또 청수 오 점 오 리터 들어가서 여기로 또 청수를 사용하시고, 이쪽에는 이제 저도 같은 트렁크 가방인데 이쪽에 스페어 타이어 가방, 이 가방에다가는 각종 약간 이제 쓰레기라든지 이런 더러운 것들을 주로 많이 넣죠. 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인용, 이인용 텐트. 귀엽네요. 이쪽. 네, 또 이런 분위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거 흔들리면 괜찮아요? 이런 침대 이렇게 하는 거
음.
이쁘다 이뻐.
조용해.
귀여운 강아지. 강아지. 응? 응? 아들하고 와야겠는데, 아들 엄청 좋아하겠는데.
뭐냐? 나방 아리나 만지지 마.
몇 번이야?
너무 맛있던데요?
여기 앵근이가 만든 거. 야, 이 안에 찍으실 거죠?
아, 예. 혹시 또 아내분께 또 피해,
네, 잠깐 나와 있으라고.
아, <laughs> 아, 죄송한데 이거 시원하게 계시는데. 와, 안에 천국인데요?
아, 시원해서?
시원하고. <laughs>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에 좀 이렇게 찍어도 되겠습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제 번호판은 이렇게 가려드리겠습니다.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오, 네.
아, 위에 계세요? 순찰 나오셨어요?
개미가 온다고.
네, 어우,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는 어우 쉽지 않네요.
좀, 좀 늦- 늦은 기, 개월, 계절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오늘 아침에는 음, 아들하고 사과랑 복숭아랑 그 다음에 이쪽에 달걀 삶았어요. 달걀. 이제 시원한 거 한잔 줄까?
중간 매운맛. 중간인데 진짜 매워요.
아, 지금 갑자기.
내수베리지는 아닌 것 같아.
네네. 아, 갑자기 지금 소나기가 몰아쳐서, 아, 지금 깜짝 놀랐어요. 지금 거의 풀 튜닝 되어 있는데요. 제 앞에 윈치, 원사의 윈치부터, 와, 그 다음에 이쪽에는 지금 에큐에어, 그러니까 지금 에어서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타이어도 거의 한 사십 인치급 될 것 같은데, 네, 비에프 굿리치의 엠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아, 삼십구 인치래요. 삼십구 인치 타이어. 아, 엄청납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 차량은 아, 구조 변경 차량이니까 네, 신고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쪽에는 네, roof rack이 엘엔티 오버랜드 roof rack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엘엔티 오버랜드 몰리 팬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쭉 되어 있고, 밑에는 여기 보면은 이쪽에 이쪽에도 전부 지금 엘엔티 오버랜드에서 작업을 하신 것 같아요. 보면은 안쪽에 이렇게 많은 것들을 이제 걸고 장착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해놓으셨고, 예, 끝내주네요. 이쪽에 보면은 이제 이쪽에 이제 배터리, 이제 안쪽에 배터리가 있고, 청수 넣어놓으셨고, 이제 배터리 이제 각종 스위치라든지 플러그 이런 것들이 되어 있네요, 이쪽에. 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지금 이게 고하중 레일인데 이게 쭉 잡아당기면 이게 당겨 나옵니다. 야, 여기까지. 야. 어? 고정이 안 되네. 어, 됐다. 네, 이게 고정이 되고요. 여기 보면 이쪽에 전자레인지까지, 네, 이렇게 전자레인지까지 해놓으셨고, 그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전기 냉장고, 어, 해놓으셨습니다. 이쪽 해놓으셨고, 이쪽에 안쪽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기 안쪽에 파란색이 이제 배터리가 되겠습니다. 배터리가 되고, 기가 막히게. 이게 한 두 개 합쳐서 한 사십 리터 정도 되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드네요. 음, 이렇게 멋있다. 이쪽에 견인장치도 이렇게 해놓으셨고, 아, 음, 네, 이쪽에도 이렇게 에어서스가 뒤쪽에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어마어마하네요. 아, 혹시 이 차량은, 이 트레일러는 어떤 분?
제 거.
와, 최고, 최고. <laughs> 아니, 이거를 그냥 지나칠 수가 있나요?
네.
이, 야, 이거는 누, 모두 다 하고 싶은 트레일러인데.
아, 그러게요. 아, 그래요. 지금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어갖고.
아, 아유, 죄송합니다. 이거 막 들이대서.
아유.
<laughs> 야, 야, 엄청난데? 지금 까발로 트레일러라고요. 와, 이게 주문을 해도 이게 진짜 이걸 인도받기가 진짜 어려울 정도로, 와, 진짜 굉장한 인기도 있고 또 만드는 것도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와, 이거를 실물, 실물을 제가 지금 처음으로 영접합니다. 이야, 그래서 이게 지금 이 트레일러가 보니까 수납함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이 안에. 아, 한번 쭉 한번 돌아볼게요. 네. 와, 끝내준다. 와, 와, 장난 아니야, 여기. <laughs> 와, 야, 지금 이쪽에 연결한 거는 엘엔티 오버랜드 어닝이거든요. 네, 어닝인데 와, 진짜 넓네요. 이쪽도. 이 까발로 이 만드신 사장님이 이쪽 수납이 또 굉장하다고 합니다. 이쪽부터 수납이, 네, 이쪽으로, 어, 이쪽 시설부터 이쪽에는 이제 기름통이고 각종 전기 들어있고, 어, 여기 이렇게구나. 와, 엄청나다. 진짜 감탄사밖에 안 나와. 그리고 여기 또 마찬가지고. 와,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이 개방이 되는구나.
총 다섯 개의 열.
아, 엄청나다, 엄청나. 지금 이 안쪽에 보면은 저 위에까지 다 지금 다 열려가지고, 아, 이 개방감이 보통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돌아보면 뭐 수납함은 다 안 열어봐도 될 것 같아요. 이쪽은 너무 엄청나서. 그 다음에 이쪽에 시-, 실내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여기가 이제 배트, 배터리가 아마 엘엔, 어, 저기 지에스피 배터리 같은데 그 배터리가 올라가 있고 위쪽으로 이렇게, 와, 개방감이 엄청납니다. 얼마 찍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laughs> 아, 이게 올라가니까 이쪽에 또 태양광 발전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네. 음, 딱 이 인이 주무시기에 딱 좋은데 이쪽 에어컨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 뒤쪽으로도 완전히 개방이 돼서 와, 끝내줍니다. 그 다음에 이게 티비인데 이 티비도 이렇게 뒤로 젖힐 수가 있어요. 그러면 완전히 개방이 되죠. 그 다음에 이쪽에 여기 이쪽 물 나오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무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은 이게 뒤에 지금 문을 개방한 건데 이쪽도 이게 다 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도 수납, 여기도 수납, 여기도 수납. 와, 온통 다 수납, 여기도 수납. 와우. 와, 엄청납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오면은 돌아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그게, 아, 이건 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가스 버너가 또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은 와, 여기도 수납, 수납, 수납. 티비도 와, 한 사십 인치 이상 될 것 같은데요. 네, 엄청 큰 티비가 설치되어 있고, 이제 이렇게 젖히면, 아, 이렇게 젖히면 이제 완전 열려요. 열려서 제가 이제 제게 아니어서 함부로 할 수 없어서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아, 진짜 멋있죠? 네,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보면은 이거는 레니게이드에서도 오프로드를 이제 위해서 예, 좀 특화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앞에 범퍼의 그 접근각부터가 이제 다르거든요. 예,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비에프 굿리치 타이어로 이제 업그레이드 하셨고, 어, 또 인치업도 따로 하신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락 레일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레니게이드 차량 중에 그 이 Trail Rated 이 마크는 이 트레일호크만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쪽에도 이렇게 닷지 백팔십 도 어닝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텐트, 닷지에 루프탑 텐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뒤쪽에는 이 트렁크에 보면 특이한 건데, 원래 스페어 타이어가 트렁크 쪽에 들어있는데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냈어요. 그래서 어, 타이어 교체할 때 훨씬, 훨씬 원활하게 그렇게 해 놓으셨고, 또 이쪽에 삽이라든지 trackboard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에 예, 스페어 타이어 가방 이렇게 또 설치했고, 네, 이, 이제 이게 트레일호크 배지죠. 네. 이쪽에도 보면은 여기도 이제 이탈각이 굉장히 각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또 네, 청수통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청수통 설치하고 이쪽에는 또 화장실, 샤워 텐트, 네, 샤워 텐트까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디스커버리 쓰리 차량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제 비에프 굿리치 타이어를 대부분 사용해요. 이 디스커버리 특히. 그래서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쭉 한번 설명을 제가 드릴 만큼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영상으로 먼저 만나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야, 엄청나죠? 이쪽에. 위에 특히 이게 카누인가요? 네, 카누까지. 아, 이건 뭐 그냥 감탄사밖에 안 나오네요. 감탄사. 네, 엄청납니다. 이렇게 쭉 해놓으셨고, 이쪽까지. 원래 이것도 이 바깥쪽에 있지 않은데 이게 바깥쪽으로 빼서 이게 스페어 타이어를 설치해 놓으셨네요. 저 퓨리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은 <clears throat> 네, 이쪽에 스노클부터 시작해서 샤워 텐트, 네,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청수통이 있고요. 이쪽에도 있고, 네,
아, 요거?
네, 지금 이제 뭐 overlanding 캠핑에 최적화되게 다 이렇게 다 또 셋업을 해 놓으셨어요. 제이케이 two door 차량. 근데 이 차도 어, 보통이 아닙니다. 윈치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윈쪽에는 태양광 발전, 그리고 저쪽에는 청수, 청수통에 저게 거의 한 사십 리터 가까이 되는 걸로 아는데, 예, 위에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서 바로 또 전기로 이렇게 연결되게 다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예, 이쪽에 보면은, 아, 트랙보드 불 켠 거 보니까 굉장한 또 <laughs> 난관이 있었던 것 같고, 예, 이렇게 쭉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캠핑하는 프로그래머, 예, 한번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쪽에 조선 춘옥군도 만나셨네요. 이쪽에. 아, 해병이시구나. 음. 이쪽으로 오시면 이쪽은 뒷모습인데, 와, 뒤쪽도 엄청납니다. 이쪽에서 보면은, 아, 예, 저기 스페어 타이어 위쪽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카고 박스 설치해 놓으셨고, 또 테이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예, 다이팩토리의 이제 파워 뱅크, 그 다음에 냉장고 설치해 놓으셨고, 이쪽에도 각종 또 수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예, 이건 two door라서, 예, 그 두 명만 이제 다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설치하셨고, 예, 지금 현재는 이쪽에서 캠핑을 쭉 하고 계십니다.
이거 얘 바람 살짝 분데 해 들어온다. 예. 바람 불어.
오, 어, 이거 기발한데요, 계단? 이거 생각 안 해봤는데 이렇게 하셨네.
모델링 일단 한 장.
저기 네.
모니터. 아, 이거 제가 제가 이걸 별도로 산 거.
음.
쭉 돌아다니면서 예, 회원님들 그 차량들 제가 촬영을 쫙 했어요. 했는데 야, 진짜 그 차량들 비하니까 제 차는 진짜 뭐 거의 그냥 귀여운 수준으로, 예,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다들 개성이 넘치시고, 아, 굉장히 그 장비 하나하나가 너무 아이디어가 기가 막히고 자기만의 개성이 굉장히 뚜렷하게 그렇게 나타난 것 같아서 아, 보는 재미가 아, 정말 좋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그런 이제 overlanding 캠핑 컨셉을 가진 분들을 이렇게 만나니까 또 동질감도 느껴지고 그래서 되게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clears throat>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하나하나 다 장비들을 이렇게 세세하게 설명드리기 좀 어렵더라고요. 영상으로 그냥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참고하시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저희는 이제 오늘 밤에 철수를 해야 해서 이제 텐트부터 이제 접어 나갈 거거든요. 네, 텐트 접고 슬슬 마무리하고 올라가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굉장히 피곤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아드님은 열심히 게임 중이시고.
네, 네, 나, 나 지금 엄청 중요한 지금 벌써 사람 백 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역시 우리 아들은 서비스가 좋아.